이미 내가 파괴된 것 같은데? 저 방사능이 내 세포를 파괴하면. 야야야야야. 하나 맞고 때리고. 나한테 덤비는 거는 죽여야죠. 어쩔 수 없어요. 에이씨, 왜 많아, 이거? 괜찮아요. 맞고 때리고. 이 맞고 때리는 플레이, 플레이 덕분에 나중에 다크소울 할때큰 도움 된다 이거 솔직히 재미는 없고 동물만 더럽게 놀고 아 연식님 이거 해보셨구나 아 이거 괜히 했나? 일단 DLC는 다 한다고 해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이 장치들이 사람들의 삶을 훨씬 윤택하게 할 거라 보증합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실험을 윤리적으로 진행한다고? 이런 건, 나는 윤리는 필요 없어. 그렇게 하지. 나는, 나는 윤리 같은 거 필요 없어. 나는 그냥 채찍질 하고 노동력만 얻으면 됩니다. 헤헤헤. <laughs> 어차피 세상 망했는데, 무슨. 윤리는 무슨 윤리. 이런 세상에서는 윤리, 도덕, 그런 거 필요 없어요, 여러분. 오직 힘, 권력, 무력. 자, 볼트 88 감독관의 책상. 짠! 아, 이거구나. 북동쪽 구역에서 볼트텍 작업장. 아. 어, 잠깐만, 좀 많은데? 잠깐만. 레벨업. 볼트텍 제어 보드. 이건 뭐죠? 가보지 마 얘들아. 오케이 여기 나갑시다. 딴거 하러 가요 딴 거. 이건 아닌 거 같아. 모범심이나 하고 가야겠다. 이거 나가는 길 맞나? 야나 큰일이다 지금 길도 잃은 거 같아. 아나갇혔어너 어떻게? 나갇혔나봐 사람 살려, <웃음> 살려주세요. 네, <laughs> 길리는 것 같아. 아, 여기... 아, 여기 해골바가지 될것 같아. 살려주세요. 아니, 아니, 나왔어. 여식이 나왔어. 와, 야, 이거 뭐, 못하겠다. 야, 진짜 맵이 너무 커가지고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대? 이 사람들은 뭐죠? 아, 우리 볼트의 새로운 노예, 아니 시민들이네요. 우리 볼트의 아, 환영합니다. 얘는 못 믿겠다. 아, 얘는 얘는 순진하게 생겼네. 파워사이클 1000 아까 연식님이 말했던 거네. 페달을 밟고 돌리면 볼트에 순수한 전력을 공급하는 것이죠. 내가 전력 연결 됐죠. 그리고 단말기를 사용해서 허! 힘들었다. 그러니까... 그러니까 이게 막 페달을 밟다가, 아, 아, 더 이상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할때 전기추격을 가한다는 거네. 이거는 너무 좀 비상식적이다. 다른 거. 해변가에서 잔잔히 파도치는 부드러운 물결소리가 무식상으로만 들리도록 추가되었다. 이 실험의 전력생산량은 완벽한 실패였다. 뭐야 이거 실패잖아 이거는. 이거 안해? 딴 거. 비밀스럽게 적은 양의 버프아웃을 투약한 투약한다면 실험체는 더욱더 오래 또 빨리 페달을 밟을 것이나 운동을 하면서 이 약에 중독될 수도 있다는 문제가 예상된다. 이거다. 속, 속도가 줄어드는데? 양마샷네. 오! 자. 오, 뭐야! 뭐야! 야, 괜찮냐? 너 죽었는 줄 알았어요? 헐. The went... 아니뭐 <아침> 어, 잘했어 어, 어 클램 잘했어 오케이 노예 1호 성공 지금, 페, 지금 페달 받고 싶어가지고 난리네 <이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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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료를 마셔요 할로시젠 주식회사에서 화학실험 자료를 획득하세요 야, 야, 이 친구 중독됐다, 지금. <laughs> 아, 가스 같은 게, 파워 한번 입고 오길 잘했네요. 들어가자마자 가스가 넘치네. 저거들끼리 싸운데? 어허, 휘린드. 오, 좋아, 좋아. 테슬라 과학. 에너지 무기로 가는 치명타 피해량이